네, 안녕하세요. 모두가 행복한 연세병원 병원장 전성하입니다. 보통 이제 암에 걸리시면 뭐 굉장히 정신이 없으시죠. 수술을 하시거나 뭐 또 항암 치료를 하시거나 방사선을 하시거나 하시는데, 어떻든 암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큰 충격으로 다가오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뭔가 새로운 좀 변화를 해야 되겠다. 지금까지 살아온 거를 돌아보면서 좀 바꿔야 할 것을 한번 점검해 보실 거예요. 그래서 그 중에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아마 식습관일 거예요. 음식. 좀 더 나한테 좋게 하는 음식, 먹으면 안 되는 음식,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으신 거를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뭐 공부를 좀 하거나 인터넷 뭐 서치를 해보면 여러 가지 뭐 암에 관한 그런 이제 음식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이게 너무 이제 극단적으로 가면 이런 음식에 대해서 혹시 잘못된 그런 편견 같은 게 생기면 오히려 이제 영양 결핍이나 이런 거에 이제 빠지시는 경우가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환자분들 이렇게 진료를 하면서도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서 암에 관한 그런 음식을 좀 한번 좀 이제 가감 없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거는 나의 암 상태에 대해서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. 지금 내가 이제 암에 걸려서 수술을 했어요. 다 드러내 가지고 이제 암이 내 몸에 이제 없는 상태에서의 식이요법하고, 이제 안타깝게도 전이가 있어서 수술은 안 되고 항암 치료를 해야 되는데, 그랬을 때의 전략하고 치료가 이제 다 끝났을 때의 전략, 이런 게 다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냥 무조건 뭐 암에 좋은 음식, 또 피해야 할 음식 이렇게 그냥 나눠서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지금 암의 그 상태에 따라서 음식을 접근하는 방식이 좀 달라져야 된다라고 하는 게 꼭 말씀드려야 되는 상황이고요. 한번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, 과연 우리가 이 음식으로 암을 치료하고 암을 예방하는 것이 있느냐 질문을 하신다면 정답은 없습니다. 암을 치료한다든지 예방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 많은 음식들이 예방할지 안 할지를 아직 밝혀져 있지는 않아요. 너는 어떻게 정답을 알고 있냐? 우리가 어떤 음식이 암에 좋고 또 암을 뭐 없애고 하는 것들에 대한 그걸 정하는 거는 이제 암세포주, 쥐, 이런 동물 실험 이런 걸 통해 가지고서 효과를 좀 가늠해 보는 거예요. 사람한테 음식으로 임상시험을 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. 못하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굉장히 건강한 음식과 일반식을 이렇게 줬을 때 굉장히 건강한 음식은 좀 맛이 없잖아요. <laughs> 지방도 적고. 그러니까 그 임상시험을 하다가 한 반 정도는 탈락을 해버려요. 중간에 나 못하겠다 하고 이제 도망가 버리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연구들의 결과가 사실은 그 효과를 입증을 못했어요. 그래서 대학병원에 가시면 뭐 교수님들께서 뭐 음식에 대해서는 되게 장황하게 얘기를 안 하시죠. 그죠? 그냥 잘 먹으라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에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. 이제 유방암이셨는데 그 자연요법을 한 삼 년 하셨어요. 치료 안 받고 그런데 결과는 뭐냐 하면은 저한테 폐에 막 전이가 꽉 차가지고서 숨차서 오셨어요. 숨을 못 쉬어가지고 중환자실 가가지고 우리가 뭐 기관지 절개술이라고 있어요. 여기다 구멍 내는 거 목에다가 그런 것까지 하고 중환자실 사 개월 계셨어요. 사 개월. 사실은 굉장히 어려웠던 분인데 표적 치료제하고 이제 호르몬제 이런 걸 섞어서 치료를 했는데 사 개월 기계 호흡하면서 정말 힘겹게 투병을 하셨던 분이신데 뭐 다 빼고 지금은 뭐 굉장히 안정되게 잘 지금 치료한, 잘 치료되고 있어요. 그래서 가끔 그러세요, 저한테. 항암제라는 건 화학약품이니까 이제 언제까지 먹어야 돼요? 이거 안 먹으면 안 돼? 막 이러시면 요즘에는 이제 아주 이제 저희가 편한 사이가 돼가지고 뭐라고 하죠. 옛날에 그렇게 삼 년 동안 <laughs> 자연요법만 하시다가 이렇게 나빠져서 오셔가지고 지금 이렇게까지 안정되게 했는데 그런 얘기 하지도 마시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긴 하는데요. 자연요법이 잘못됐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음식으로 그게 메인이 돼가지고 암을 치료를 하려고 하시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반대를 하고 있고요. 다른 치료하고 더불어서 뭐 음식요법을 하는 거야 너무 좋죠. 근데 그거 하나만으로 하는 거는 꼭 말리고 싶고요. 결론적으로 제가 최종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것들을 다 검토를 했습니다. 학회에서도 일관된 결과가 없어요. 음식은 중요하죠. 다 중요하다 그래요. 균형이 잡힌 영양식사를 잘하라. 안 먹고 굶고 그러지 말고 잘하라라고, 그게 가장 중요한 한 줄이 되는 거고요. 항암 치료하고 방사선 치료하고 힘들 때는 음식에 제한을 둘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게 제가 지금까지 쭉 치료와 한 이십 년 이상 암 환자를 보면서 저 나름대로 낸 결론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스트레스를 음식에 <laughs> 너무 받지 말라. 우리가 가볍게 좋은 음식들을 섭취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라고 하는 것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달아주시면 제가 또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